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7월 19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제가 긍정확언을 시작하기 전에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해서를 계속 읽겠습니다. 좋은 돈과 나쁜 돈. 여러분, 김승호 회장님도 돈이 좋은 돈이 있고 나쁜 돈이 있다고 했는데요. 어떤 게 좋은 돈인지 한번 빠져봅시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돈을 거래하지 말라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이다. 빌리지도 말고 꿔주지도 말라고. 놀랍게도 1600년대에는 윌리엄 셰익스피어가 쓴 유명한 희곡 햄릿에도 그 말이 등장한다. 돈을 빌리지도 말고 꿔주지도 마라. 돈을 꿔주면 친구도 잃고 돈도 잃는 법이며 돈을 빌리다 보면 절약의 칼날이 무뎌진다. 무엇보다 자신에 충실하라. 햄릿 36조. 여러분, 충분히 이해가 되고요. 빌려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친한 사람이 있으면 1,000만 원을 빌려달라고 하면 그냥 100만 원을 주면 됩니다. 여러분, 1,000만 원을 빌려주는 게 아니고요. 그냥 100만 원을 주고 그냥 쓰라고 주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돌려주면 고마운 건데 그냥 주면 되는 거죠. 햄릿의 명대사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를 꼽지만 나는 돈을 빌리지도 말고 꿔주지도 마라. 햄릿은 우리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우리 그것만 알고 있죠. 근데 고명환 작가님은 돈을 빌리지도 말고 꿔주지도 마라를 꼽는다. 돈을 빌리면 돈을 잃고 친구도 잃고 절약심까지 잃기 때문이다. 여러분, 돈을 빌려오면 절약하지 않고 그대로 생활하죠. 근데 사실은 내가 사는 생활 습관에서 절약을 하는 그 힘을 길러야 되거든요. 마중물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죠. 정말 조금만 있으면 일어날 수 있는 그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주십시오. 근데 계속 외식하고 배달 음식 시켜 먹고 이렇게 하다가 돈이 부족해지니까 돈 꺼달라고 하는 분들에게 또 주면 계속 그렇게 합니다. 아껴서 만들어 먹고 해 먹고 건강한 음식 먹고 이렇게 하는, 집에 있을 때 그게 더 좋은 건데 그걸 이렇게 조금 절약하는 심까지 잃게 만들어주죠. 다른 사람의. 돈은 묘한 존재다. 빌린 돈 10만 원과 내가 번 돈 10만 원은 액수는 같지만 전혀 다른 돈이다. 똑같이 10만 원이라는 돈이지만 성격이 완전히 다르다. 태도의 문제이기 때문이다. 빌린 돈을 쉽게 사용되고 내가 번 돈은 신중하게 사용된다. 내가 종잣돈을 모아 투자하는 것과 대출을 받아서 투자하는 것의 결과가 완전히 다르다.
스스로 피땀 흘려 모은 돈을 가지고 투자할 때 내 눈에 보이는 세계와 대출받은 돈으로 투자할 때 보이는 세계는 완전히 다르다. 대출을 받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다. 마음가짐을 느껴보라는 것이다. 이처럼 돈에는 미묘한 성격이 있다. 좋은 돈, 기쁜 돈, 깨끗한 돈이 있고 나쁜 돈, 슬픈 돈, 더러운 돈이 있다. 우리가 어떤 돈을 벌어야 하는지는 자명하다. 여러분, 좋은 돈, 기쁜 돈, 깨끗한 돈을 버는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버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여러분, 좋은 돈을 많이 버시는 여러분, 부자가 되시는, 마땅히 가져야 할 부가 되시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1,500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8988 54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웰 AP 자격증을 취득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돈도 많이 벌게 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줬습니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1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나는 따릉이 만물사 밥 더 빌더 박아저씨 엉클박의 사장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수리해 주었더니 그들이 아주 윤택한 삶을 살게 해주었더니 저도 행복해졌습니다. 행복해진 것뿐만이 아니라 돈이 따라왔고 돈의 또 절반은 또 독거노인과 또 노부부들, 그 다음에 고아원에 있는 시설을 고쳐주는데 다시 사용했더니 그 행복감이 더 몰려왔습니다. 행복한 것뿐만이 아니라 또 돈도 엄청나게 따라왔습니다. 기쁘고 즐겁고 깨끗한 돈이 제게 왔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좋은 돈을 많이 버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그러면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